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결혼한 지 한 달도 안 된 신혼입니다. 신혼여행 다녀온 후 남편 친구들을 불러 집들이를 했는데 술을 마시며 내기를 하다가 묘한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남편한테는 친한 친구 3명이 있어요. 연애할 때 몇 번 봐왔던 친구들입니다. 그중 남편이랑 제일 친한 친구인 용화씨가 사회를 봐주었어요. 결혼식 날 남편 팔굽혀펴기도 제 이름과 함께 사랑한다고 외치면서 시키고 덕분에 재미있는 결혼식이 되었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남편 친구들이랑 먼저 집들이를 하고 다음 주에는 제 친구들이랑 집들이를 하기로 했어요. 금요일 저녁 집들이를 하기로 했고 저는 부족한 실력이지만 집들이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저녁 6시가 되니 남편 친구들이 왔어요. 초인종 소리에 남편이랑 나가서 문을 열어줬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수씨. 어서들 오세요. 이거 별거 아니지만 집들이 선물입니다. 그냥 오셔도 되는데 감사해요. 잘 쓸게요. 와, 제수씨, 맛있는 냄새가 여기까지 아주 솔솔 나네요. 아, 제가 아직 솜씨가 부족해서 입에 맞으실지 모르겠어요. 다들 들어와서 앉으세요. 남편이랑 저는 친구들 외투를 받아 옷방에 걸어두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와, 너무 진수성찬인데요? 보시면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남편 친구들은 너무 맛있다며 칭찬을 해주더라고요. 예의상 하는 말이겠지만 너무 맛있게 먹어줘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자, 우리 술 한잔 할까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에 술이 빠질 수 없죠. 너네 긴장하고 마셔라. 우리 와이프 술 장난 아니게 잘 마셔. 오, 제수씨 술꾼이셨구나. 아, 아니에요. 그냥 조금 마시는 정도예요. 나는 단 한 번도 우리 와이프가 술 취한 걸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오빠도 참 민망하게 왜 그래. 우리 중에 술꾼하면 또 용하지. 이거 나중에 둘이 술 대결 해봐야겠는데? 술 한 잔씩 하니 좀 더 편안해지고 재미있는 분위기였어요. 게임도 하면서 즐거웠습니다. 한참을 게임도 하면서 놀다가 내기를 하기로 했어요.
와, 재수씨 진짜 술 잘 드시나 봐요. 우리는 이제 좀 알딸딸한데 완전 멀쩡해 보이는데요? 아, 아니에요. 저도 이제 슬슬 취기 올라와요. 우리 내기해볼래? 지금부터 술 한 잔씩 같은 속도로 마시면서 누가 제일 마지막까지 살아남는지. 5명이니까 각자 20만 원씩 내고 1등이 100만 원 가져가는 거야. 어때? 그럼 너네 부부한테 불리한 거 아니야? 둘은 각 20이면 완전 손해인데? 누가 그래? 우리가 손해라고. 우리 와이프가 1등 할 건데? 에이, 아무리 그래도 여기 용아가 있는데 재수씨가 1등 할 수 있겠어? 나는 일단 콜? 야, 용아야, 너 돈 받으면 맛있는 거 쏴라. 오케이, 나만 믿어. 내가 한턱 쏜다. 여보, 할 수 있지? 나는 자기만 믿는다. 걱정 마. 오늘 돈 버는 날이네. 오, 재수씨 자신만만. 그럼 시작합시다. 지금부터 시작! 그렇게 내기가 시작되었고 소맥으로 달렸습니다. 그전에도 5명이서 소주 4병에 맥주 6병을 마신 상태였는데 시작한 지 20분이 되었을까요? 소주 2병에 맥주 5병이 추가되었어요. 아무래도 5명이서 먹다 보니 술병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아직 다들 괜찮은 것 같은데 빠르게 속도 올려봅시다. 용아씨의 말에 속도가 한 단계 올랐고 빠르게 원샷을 했어요. 그렇게 마시다 보니 술이 제일 약한 민서씨가 먼저 기권을 했고 그 다음으로는 현석씨가 기권을 했습니다. 남편이랑 저 그리고 용아씨 셋이 남았어요. 오빠, 더 마실 수 있겠어? 와, 나도 지금 좀 한계인 것 같은데. 마지막 스퍼트다. 용아씨, 괜찮으세요? 그럼요. 이 정도는 뭐 죽인 정도죠. 아, 아니 근데 이래서 우리 집에 갈 수 있겠냐? 야, 야, 자고 가, 자고 가. 남는 게 밥인데 뭐. 괜찮지, 여보? 그러세요. 내일 콩나물국 시원하게 끓여드릴게요. 자고 가세요. 최후의 1인 나오기까지 좀 걸릴 것 같네요. 그렇게 다시 술을 마시기 시작했고 남편도 자기는 이제 더 이상 못 마신다며 기권을 했습니다. 와, 이거 너무 배부른데. 재수씨, 우리 지금부터는 소주로 달리는 거 어때요? 콜, 좋아요. 맥주는 너무 배가 불러서 많이 못 먹는 게 아쉬워요. 마지막 남은 용화씨랑 저는 둘이서 짠을 하며 소주를 마셨습니다. 아무래도 짧은 시간에 빠르게 술을 마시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는지 먼저 기권한 친구 두 명은 이미 한 명은 소파에 한 명은 바닥에 뻗어 있었고 옆에서 남편은 해롱해롱한 상태로 마지막 정신을 붙들고 있었어요. 용화씨랑 둘이서 소주 3병을 더 마시고 있을 즈음 남편도 거실 바닥에 뻗어 누웠습니다. 와, 재수씨 진짜 잘 드시네. 완전 제 이상형이에요. 술 잘 마시는 여자. 뭔지 알 것 같아요. 내 주량만큼 비슷하게 맞춰가며 술 마셔줬으면 하는 거죠? 나는 아직 한참 부족한데 상대방 주량이 적으면 나도 그만 먹어야 되니까 아쉬운? 오, 역시 술꾼이라 딱 아시네. 재수씨 같은 여자 있으면 소개 좀 시켜줘요. 저보다 잘 먹는 사람은 없지만 비슷하게 먹을 수 있는 친구 있긴 한데 봐서 소개시켜줄게요. 그러고 둘이 한 병을 까서 먹을 즈음 용화씨가 기권을 했고 저는 동영상을 켜 널브러져 있는 사람들을 찍고 제가 최후의 1인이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모습을 증거로 남겨놨어요. 그 이후로는 저도 너무 많이 마셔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안방에서 눈을 떴는데 제 옆에는 용화씨가 있었어요. 저는 당황했고 화들짝 놀라 얼른 일어나 화장실을 가서 간단하게 세수랑 양치를 했고 해장을 위해 콩나물국도 끓이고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다들 술에 취해 늦게 일어나 아침 겸 점심이 되었지만 속이 풀린다며 잘 먹어주었고 저는 어제 남긴 동영상을 보여주며 당당히 1등을 했다고 얘기했습니다. 진짜 대단하다며 그 자리에서 20만 원씩 이체를 해주었어요. 옆에서 남편은 진짜 최고라며 엄청 좋아했습니다. 지난밤 술을 마신 이후로 용화씨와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단단한 근육의 촉감은 아직도 선명하게 남아있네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8년간 임대아파트 살다가 매매는 아니지만 좀 더 좋은 곳으로 전세로 이사를 했습니다.
이사를 하고 제 실수로 인해 일어난 해프닝으로 어느새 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힐링의 공간이 생겼습니다. 아무래도 8년간 같은 곳에서 살다 보니까 엘리베이터를 탈 때도 전에 살던 8층을 계속 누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8층을 누르고 내렸다가 아, 맞다 이러고 다시 이상한 9층을 누르고는 했습니다. 한 번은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핸드폰을 보며 아무 생각 없이 엘리베이터를 탔고 문 앞에서 비밀번호를 누르는데 문이 안 열리더라고요. 뭐지? 하고 당황했는데 호수를 확인해 보니까 습관처럼 전에 살던 805호를 찾아가서 비밀번호를 누르고 있었더라고요. 아, 진짜 이놈의 정신머리 이러고 돌아가려는 찰나에 문이 열렸습니다. 깜짝 놀라기도 하고 당황스럽기도 하더라고요. 누구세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2층에 이사를 왔는데요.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자꾸 전에 살던 층을 눌러서 그래요. 놀라셨죠? 죄송해요. 아, 이사 오셨구나. 그럴 수도 있죠. 반가워요. 혼자 살아요? 네? 아, 네, 혼자 살아요. 그렇구나. 그래요. 이웃 주민인데 앞으로 종종 봐요. 네, 실례했습니다. 저는 괜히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나이 먹고 그런 실수를 해서 사람을 마주쳐서 창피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다니자 생각을 했어요. 그 이후로도 가끔씩 엘리베이터에서 층수를 잘못 누르기는 했지만 금방 정신 차리고 저희 집을 차근차근 가고는 했습니다. 근데 역시나 사람이 술을 마시니까 판단이 흐려지더라고요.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가 끝나고 수고했다고 소고기를 먹으러 갔습니다. 소고기를 먹으면서 소주를 열심히 마셨습니다. 그동안 일하느라 힘들었는데 소고기에 소주 한잔 하니 그동안 힘들었던 게 싹 풀리더라고요. 그리고 2차로 노래방을 가서 신나게 노래를 부르며 맥주도 한 잔씩 했습니다. 매일 야근을 하면서 지친 몸을 이끌고 술을 마셔서 그런지 술이 평소보다 빨리 취하긴 하더라고요. 내일이 주말이라 다들 3차까지 가자고 난리였지만 더 이상 술을 마셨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서 도저히 못 먹겠다고 얘기를 하고 빠져나왔습니다. 다음날 숙취가 몰려오고 갈증이 너무 심해서 눈을 떴어요.
너무 힘들어서 눈이 잘 떠지지 않았는데 눈을 비비고 간신히 눈을 뜨니 뭔가 이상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는데 제 방이 아니었어요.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가, 여기는 어딘가 생각하고 있던 찰나 방문이 열렸습니다. 어머, 일어났어요? 제 눈앞에 보이는 건 다름 아닌 아랫집 아줌마였어요. 저 지금 이게... 저는 놀라서 아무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일단 나와서 시원한 북어국이나 좀 먹어요. 속이 쓰리기도 했고 맛있는 북어국 냄새에 저도 모르게 주방으로 따라 나갔습니다. 식탁을 보니 맛있는 집밥이 한상 차려져 있더라고요. 혼자 사니 맨날 그냥 대충 먹기 바빴는데 오랜만에 제대로 된 집밥을 보니 자리에 앉아 허겁지겁 먹었습니다. 와, 북어국 진짜 시원하네요. 너무 맛있어요. 잘 먹으니까 보기 좋네. 저는 한참 밥을 먹다가 이제 좀 배가 부르니 정신이 돌아왔어요. 아, 근데 제가 왜 여기서 자고 있는 걸까요? 뭐야, 기억 안 나요? 네, 제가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어제 또 집을 잘못 찾아왔는지 계속 우리 집 비밀번호 눌렀잖아. 내가 얼마나 무섭던지. 문 열고 나가니까 그냥 막 밀고 들어와서 방에 가서 눕더라고. 아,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큰 실수를 했네요. 괜찮아요. 난 좋았는걸? 어제 참 좋았는데 기억을 못하니 아쉽네. 우리 남편이 화물 운수업을 해가지고 집에 잘 안 들어와서 맨날 많이 외롭고 혼자 있는 게 무서웠는데 어제는 무섭지도 않고 오랜만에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 아줌마는 부끄럽다는 듯이 수줍게 웃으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아무 기억이 나질 않아서 너무 답답하고 큰 실수를 저지른 것 같아 미안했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제가 집 잘 찾아가려고 요새 엄청 노력했는데 술을 먹고서 자연스럽게 예전 집으로 또 찾아왔나 봐요. 미안할 거 없다니까. 어제 정말 좋았어요. 나는 그 실수가 너무 반갑던데. 혼자 사는 것 같던데 종종 와서 밥도 먹고 가고 그래. 잘 챙겨 먹어요. 나도 혼자 밥 먹기 외로운데 좋은 친구가 생긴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
아, 아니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이제 앞으로 그런 실수는 없을 거예요. 아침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짐을 챙겨 쏜살같이 아랫집에서 나와 집으로 올라갔습니다. 가끔 쓰레기를 버리러 가려고 할 때 아랫집 아줌마를 분리수거하는 곳에서 보는데 마주치지 않으려고 아줌마가 있으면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곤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퇴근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 8층에서 엘리베이터가 멈춰섰습니다. 문이 열리고 아랫집 아줌마가 보이더라고요. 어머, 그게 노홍총각이네. 내가 자주 찾아와도 된다 그랬는데 어쩜 그날 이후로 얼굴 한번 보기 힘드네. 아, 제가 좀 바빠서. 나 피하고 그런 거 아니지? 그러면 너무 서운해. 일로 와봐. 내가 오늘 맛있는 거 해놨거든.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 집에 가서 먹으면 됩니다. 아이, 참. 그때 나한테 실수한 거 부끄러워서 그래? 안 그래도 된다니까. 얼른 와. 아랫집 아줌마의 손에 이끌려 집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가니 갈비찜이랑 된장찌개 맛있게 한 상이 차려져 있더라고요. 배고프지? 얼른 먹어. 아, 예, 잘 먹겠습니다. 또 눈앞에 맛있는 음식에 허겁지겁 밥을 먹었어요. 맛있지? 내가 그랬잖아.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서 많이 외롭다고. 이렇게 와서 맛있는 밥 먹으면서 같이 얘기도 나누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 아, 네. <laughs> 그날 실수는 내가 잊어줄 테니까 가끔 이렇게 와서 밥 먹고 가고 그래. 내가 애도 없고 그래서 아들 같아 그래. 네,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어요. 그날 이후로 아랫집 아줌마는 하숙집 아줌마처럼 맛있는 밥을 해주면서 저를 살뜰히 보살펴 주셨습니다. 가끔 반찬을 해서 가져다 주기도 하셨어요. 막내를 하면서 남편분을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 거 보면 정말 혼자 많이 외로우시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서로의 외로움을 채워주며 좋은 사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 습관이 좋은 인연을 만나게 해주었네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